반갑습니다. 금일 대한민국 중국 축구 경기가 있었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우리의 멋진 손흥민, 이강인 콤비 플레이로서 멋진 승리를 이끌었습니다. 이전에 클린스만 대표팀 감독 때 좀 불미스러운 사건이 있었는데 그거를 만회하는 환상적인 상호간의 그 콤비 플레이가 보이면서 우리가 이제 그 월드컵에서 이제 아주 좀 이렇게 밝은 신호를 이렇게 보여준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오늘 좋은 멋진 모습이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참 그 처음에는 조금 계속 중국이 수비 위주로 경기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잘 쉽지 않은 경기였는데 이제 후반에 들어가 가지고 멋진 어떤 패스, 저기 이강인이 패스를 하고 손흥민한테 패스를 오고 손흥민의 개인기에 의한 좀 요 장면입니다. 잘 보십시오. 이강인이 패스했고요. 손흥민이 넘겨주고 이거를 이강인이 쇄도하면서 골! 골! 대한민국 선취골! 이강인 침울해하는 중국 팬들 보십시오. 멋진 모습입니다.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전술의 또 성공이라고 보는 게 주민규가 최근에 들어왔습니다. 주민규가 김도훈 임시 감독인데 이렇게 잘하면 이제 그 외국인 감독 대신 그냥 김도훈 체제로 가도 되지 않을까 싶고, 그 울산 현대의 주민규, 주민규 선수가 들어오면서부터 저번에 싱가포르 경기 때죠. 그때 일곱 경기, 일곱 골을 넣을 때도 예전에 대비해가지고 딱 그 주민규가 받쳐주면서 등딱 플레이를 하면서 받쳐주니까, 그러면서 중앙, 그 중앙에서부터 공격, 그 볼을 패스를 해주고, 그러니까 손흥민한테도 더 그런 그 공간이 생기고, 그러면서 슛도 잘 나오고, 어, 아무튼 지금 조화롭게 그, 그때 클린스만 감독 시절에 왜 그랬는지 몰랐었는데 정말 이렇게 멋진 좀 일취월장하는 그런 모습으로 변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이게 참 어쨌거나 노력 대비해서 결과가 좋아야 되는데 요번에 이제 성공해서 일단 이겼으니까 이겨야 됩니다. 무슨 게임을 있을 때는 이겨가지고 승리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참 오늘 어쨌거나 뭐 한 골이지만 중국이 워낙 그 수비 위주의 경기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 한 골로 해서 아무튼 이겨가, 이겼던 거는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. 대한민국 화이팅!